안녕하십니까, 불제입니다. 오늘 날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7월 4일입니다. 7월 4일. 3월 24일 날 실험한 100일 실험입니다. 저의 유튜브 3월 24일자로 되돌려 보시면 3월 24일 날 시작한 게 나옵니다. 오늘로써 여러분 드디어 100일이 되었습니다. 그럼 100일 되었을 때 대만 사과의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100일째 대만 사과의 상태입니다. 이게 100일입니다. 100일. 100일 된 겁니다. 자, 저는 100일 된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 앞으로 100일이 되었지만 오른쪽 사과 상태가 대만 상태까지 될 때까지 한번 며칠 더 가는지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드디어 100일이 됐습니다. 나무아미타바 이 힘을 보십시오. 대단하지 않습니까? 왼쪽 사과를 보면. 근데 여러분, 결국은 우리가 아미타경 여러 경이 있지만, 그 경이 있지만 결국은 핵심은 뭡니까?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라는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에 그 육자명호의 힘이 있는 것이지, 어느 누가 한다고 해서 힘이 있고 어느 누가 하지 않는다고 힘이 없는 것이 아니고 똑같은 힘을 발휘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꾸준히 놓지 않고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한다면 그 힘은 어느 누구에게나 똑같이 그 부처님의, 아미타 부처님의 불력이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나무아미타불 카페 지기님이 전화가 왔습니다. 이 유튜브를 지금 계속 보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나무아미타바란 이거, 이 육자명호, 그러니까 이 스티커를 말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 스티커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이것을 만들어서 많은 분들에게 이것을 뭐 집이나 뭐 기타 집 문 앞이나 기타 필요한 곳에 붙여놓으면 그 힘이 이 사과와 동일하게 <clears throat> 적용이 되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 스티커를 제작하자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래서 제가 알겠다고 말씀드렸고, 제가 만약 스티커를 제작을 하게 되면 보시금도 뭐 지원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역시 나무아미타불 카페지기님은 대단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나무아미타불엔 힘이 있습니다. 드디어 100일 된 결과 왼쪽 사과는 전혀 지장이 없고 대만 사과에 비해서 너무나도 지금 양호합니다. 이 방이 염불을 하고 있는 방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주 양호합니다. 100일이 지난 후에도 이 실험은 계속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 사과가 대만 사과처럼 그 상태가 될 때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면 과연 며칠을 더 가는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여러분, 나무아미타불 힘을 믿으시고 나무아미타바란 이것을 제작을 하게 되면, 제가 필요하신 분에게 제작을 하게 되면 보시하고 필요한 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이 힘을 믿으시고 힘차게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바.